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사입니다. 자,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마치고 지금 이천이십삼 년 어, 전입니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이 년 동안 어, 말씀의 흐름 따라 성령 인도 어, 받으세요. 아, 사실 어, 요한의 교회에서 또 우리 어, 새해 행사를 또 어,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어, 촬영하고 있는 그 메시지를 어, 우리 원단 메시지를 어, 받기 전에는 어, 준비하는 메시지입니다. 어, 그래서 원단 메시지하고 어, 송구영신 메시지를 어, 그, 그 중심으로 어, 이 메시지를 이제 다음 주부터 이렇게 어, 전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불신자의 혼미한 마음을 비추는 청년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신 어, 영적 사실 있죠. 모든 사람들이 어, 열두 가지 문제 속에 있죠. 어, 어둠 속에 있습니다. 어둠 속에. 우리는 전도자 있죠. 전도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 평상에 이렇게 우리는 해야 되는 것이죠. 어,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눈도 어, 캄캄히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어둠 속에 있어서 늘 사탄이 불신자들을 계속 속고 있습니다. 맞죠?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지난주에 성탄절 어, 이렇게 썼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빛으로 오셨습니다. 맞죠? 빛으로 오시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빛으로 보였습니다. 맞아요. 우리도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이 땅에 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는 빛으로 되었습니까? 다른 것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복음. 맞죠? 오늘 본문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불신자의 혼미한 마음을 비추습니까? 오랫동안 계속 나오는 우리 다섯 가지 정체성. 맞죠? 자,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맞죠? 이 캠프입니다. 우리 인생이 캠프입니다. 인생 캠프입니다. 맞죠? 어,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그렇게 사는 게 아닙니다. 사실 하나님으로 어, 이 년 동안 비디라랑 어, 우리 형제에게서 캠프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어, 문과 장소 봤습니다. 어, 그 영접하는 자, 교회가 된 자, 하나님의 은혜로. 맞아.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정하고 우리 인생이 캠프이기 때문에 날마다 사명들로 우리 인도받아야 됩니다. 맞죠? 어, 계속적으로 그 사번이라는 말을 강단 중심, 그 말을 우리 청년들이 목회자의 중심으로 그 현장가야 됩니다. 다시 말해 교회에서 통하여서 맞죠? 매주마다 그 말씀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고 그게 현장가야 됩니다. 맞죠? 이거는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떤 불신자의 혼미한 마음을 비춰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 나를 보내신 그 형제 있죠. 그래서 개인 전도 중요합니다. 맞죠? 우리 인생 캠프 있는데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한 번 날을 붙여야 합니다. 맞죠? 저 캠프 하는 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일주일에 이렇게 어디 뭐 직장 가니면 뭐 여러 가지 뭐 현장 가는데 일주일에 한 번 캠프, 전도 캠프 하는 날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우리 까마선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어, 캠프 스케줄 필요합니다. 맞죠? 나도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새롭게 만들겠습니다. 맞죠? 사실 우리는 피라랑 우리 살고 있는 도시에 어, 매주 월요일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 근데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새롭게 이렇게 어, 그 스케줄을 만들겠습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괜찮아야 되니까 삼백 명 정도 영접 이렇게 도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임원들한테 부탁하는 게 이 삼백 명 어, 이렇게 명단 이렇게 다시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명단 다시 어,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청년들이 어, 주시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청년들이 이 삼백 명 이렇게 어, 전도 대상자 이렇게 정리하는 어, 명단 어, 주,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맞죠? 근데 언제까지 캠프 지속해야 됩니까? 어, 이 삼백 지교회, 맞죠? 키는 지교입니다. 삼백 지교회, 어, 칠십 인 지역, 칠십 인 제자, 그 중심으로. 다시 말하면 내가 있는 현장 그냥 계속적으로 내가 가야 되는 현장 아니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제자, 지속된 제자, 그 이 현장을 살릴 수 있는 그 제자, 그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브랑크에서는 여러 가지 어, 지역에 함께해서 문을 열고 있는데 계속 기도하면서 그 제자를 자주들 계속 기도하고 어, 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이거 중요합니다. 지금 감사하는 것은 어, 기니에서 어, 지금 내년에 어, 한국 가서 어, 예, 그 세계선교 대회에 참석하고 또 훈련할 수 있는 그, 그 안드레가 안드레가 그, 어, 그 기니에서 보면 어, 우리 큰 지역에 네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있는 그 지역, 예, 해안 지역이죠. 거기에서는 어, 모든 그 주일학교 가진 교회. 왜냐면 많은 교회 뭐 그 주일학교 없습니다. 그 모든 그 주일학교 가진 그 어, 교회 담당하신 그 안드레 갑니다. 그 이십구 개 어, 그 교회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소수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 모든 교사도 소수로 이게 지속할 수 있는 그 이 그 교사 모여서 깊이 이렇게 복음 깨닫고 그럴 수 있는 어, 그 시간 잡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것은 십이월 삼십일 네, 첫째 어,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우리 루이가 이렇게 근본 메시지를 전달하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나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함께 어, 어떻게 그 전도운동 또 다섯 기조로 그 렘넌트 영장에서 어떻게 전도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전도학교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것은 어, 저희 내년에 우리 아내가 이렇게 어, 한국에 와서 또 깊이 어떻게 전도운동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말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그래서 사월달 그 기니 들어가서 이렇게 이 어, 교사와 또 다른 렘넌트들이 같이 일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또 우리 지금 사무엘 목사님께서 지금 어, 소수 뭐 계속 하고 있거든요. 소수 이렇게 제자들. 그 다음에 지금 엔타교회 어, 렘넌트들 이렇게 어, 이렇게 살 수 있도록 또 계속해서 렘넌트 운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감사하는 게 우리 사무엘 목사님께서 또 코트디부아르 갔습니다. 코트디부아르 가서 어, 거기에 어, 아신 목사님 한 분이 많아서 그분한테 복음 메시지 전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감동받고 지금 뭐 훈련받고 싶, 받고 싶고 그 목사님께서 어, 전도와 선교에 대한 관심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어, 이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어, 왓츠업으로 이렇게 계속 소통하고 있거든요. 그 목사님께서 아, 어, 나를 이제 초대하고 싶습니다. 아, 그 거짓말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게 어, 내년에 우리 강 목사님께서 기니 가시고 우리 집회 할 때 그때 우리 목, 그 목사님이 초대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목사님과 많아서 우리 가장 기도 제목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행영장에서 그 저자입니다. 그 다음에 후례 앞에서 증인으로서 후대에서 있기 때문에 또 감사하는 게 어, 올해는 여원의 교회 어, 렘넌트들 이렇게 사실은 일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 뭐 예배로도 사실 하고 있고 뭐 다락방도 했고 여러 가지 사실 시스템 아직도 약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어, 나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또 이렇게 행사 때 몇 년 전에 우리 전원부와 함께 했던 그 어, 내레이션으로 어, 우리 전형들이 이렇게 무대에 올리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뭐 뮤지컬 같은 게 준비해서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렘넌트들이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고 또 이렇게 개인 영장에서 영접하는 사람 있고 교육하는 사람 있습니다. 또.
개인의 개인적으로 그 렘넌트들이 이제 힘이 얻고 또 치유받고 또 회복하고 감사하는 게 맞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 다섯 가지 정체성으로 우리는 여행 가서 불신자의 혼미한 마음을 비춰야 됩니다. 자, 또 어떻게 아셨습니까? 우리 힘으로 사실, 사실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 맞죠? 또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불신자의 혼미한 마음을 비출 수 있습니까? 그냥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이게 오늘의 본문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 사실 복음이 빛이기 때문에 복음만 전파하면, 오직 그리스도 전파하면 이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비출 수밖에 없죠. 우린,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 전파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 관심이 어디 있느냐? 관심이 없으면 사실은 못합니다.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관심이 있으면 지속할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면 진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관심이 없으면 그리고 그 현장 위에서 기도 안 하고, 네, 인내 안 하고, 맞죠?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의 본문 보면 사실 우리는 어, 하나님의 종이죠. 하나님의 종, 뭐 예수님의 종. 뭐, 보면 보면 이제 예수님 때문에 너의 종이다 말을 전파했습니다. 그러면 무슨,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진짜 전도자들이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 아닙니다. 왜? 구원받았습니다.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관심이 어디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모든 불신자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 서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순수한 동기를 필요합니다. 순수한 동기. 어떤 동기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 응답 수 없습니다. 맞죠? 아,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사실은 청년의 기간이 뭐 걱정하는 기간입니다. 그렇게 어, 뭐 사실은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청년들이 네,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먼저 그의 의를 나라를 구하라. 뭔 필요한 거 하나님께서 주겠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모든 것은 응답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응답. 그래서 저희들이 걱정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사탄의 사실은 거짓말입니다. 맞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손 속에 있습니다. 맞죠? 그래, 하나님의 역사를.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필요합니다. 다른 건 필요 없어. 맞죠? 성령의 인도. 그래서 우리는 증인입니다. 맞죠? 증인. 성령의 충, 충만 받고, 성령의 능력 받고, 증인. 예, 그래서 성령 인도를 받고 올바른 체험 해야 됩니다. 올바른 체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사실 열심히 하는 건 아니고 시간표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그 시간표를 흐름 속에. 흐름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시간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흐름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 볼 수 있도록 한 가지 필요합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안 믿으면 지속 안 돼. 안 믿으면 여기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내 방법, 내 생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그걸 말할 수 있도록 각인, 뿌리, 체질을 박아야 됩니다. 맞죠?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그렇게 하면 성령 인도를 어떻게 받습니까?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때문에, 말씀의 힘 속에 있기 때문에 모든 만남 응답, 모든 만남의 응답, 그리고 그게 뭐입니다. 문 볼 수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장소도 있어요. 이거를 다섯 가지 기초 아닙니까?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기도의 키입니다. 만남, 맞아. 모든 만남, 다락방 시작하고 짐작하고 문을 열수도록 맞아. 그래서 미션홈하고 네, 장소도 준비했습니까? 미션홈, 어, 전문교회, 지교회. 그래서 성령 인도받을 수 있도록 기도 계속해야 됩니다. 맞아. 왜냐하면 자, 여러분, 전도운동, 올바른 전도운동, 올바른 선교운동, 성령 인도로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맞아. 자, 결론적으로 우리 청년들이 울산과 이삼칠의 청년 생각해야 됩니다. 맞아. 울산에 있는 모든 청년들, 이삼칠의 모든 청년들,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 임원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어, 우리는 정, 종교와 또 이단들 우리를 넘어서야 됩니다. 뭐 종교 단체에 보면 아니면 인단, 인단들을 보면 거기에서 청년 좀 많아요. 뭐 교회에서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만 아니라 프랑스도 그렇고 전 세계도 그렇고. 그래서 종교와 이단들보다는 뭐지? 우리는 큰 능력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능력 아니고 하나님 방법으로 우리 넘어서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도 붙잡고 우리 청년부가 플랫폼 됩니다. 모든 청년의 플랫폼, 저희는 제 플랫폼, 맞아. 그래서 어 방향, 하나님 주신 방향 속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기도해야 되는 게 토요 일 시대 있거든요. 그 속에서 우리도 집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어, 기억을 봐야 됩니다. 맞죠? 그 방향을 통해서 울산에 있는 청년들, 이삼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자, 우리 문화 행사, 우리 교회에서 계속하거든요. 우리 모든 청년들이 그 속에서도 속게 됩니다. 맞죠? 홀인해야 되고. 자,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주동하는 건축, 맞죠? 여러분 이 평생 응답으로 우리 헌신해야 됩니다. 맞죠? 어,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다락방 전도, 다락방 선교, 맞죠? 주역, 주역입니다. 그래서 어, 개인 전도로 내 현장, 그래서 사무엘 포럼 침, 맞죠? 내 현장, 내 지역, 아까 얘기한 삼백 명, 맞죠? 그렇게 조절하고, 맞죠? 이거를 체험했기 때문에 또 다락방 선교, 그냥 선교 아니고 다락방 선교, 그게 주역입니다. 그래서 내년, 내년에 우리 강목사님께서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사월달 어, 선교 대회, 또 우리 강 목사님께서 어, 기니나 또 어, 바누아투 가시기 때문에 어, 우리 청년들이 이제 목회를 있기 때문에 또 목회 중심으로 방향 맞춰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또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 부터 회복하는 게 십일조와 헌금. 여러분 믿으시기 때문에 미지 경제 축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의 메시지를 우리 원단 메시지 또 어, 송구연식 메시지 어, 받기 전에 나오는 그 메시지, 준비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어, 올해 근방향 속에 어, 오늘 메시지를 다음 주부터 어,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주일에 여러분 이렇게 메시지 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분 메시지를 성경 신 메시지로 어, 깊이 마주도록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 세상에 빛을 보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 우리 청년들이 있는 현장에서 불신자의 혼미한 마음을 비추게 하옵소서. 모녀종들이 항상 우리 교회 다섯 가지 정체성으로 일어나게 하옵시고 어, 자기의 능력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로 또 성령의 충만 받고 성령의 인도로 어, 하나님의 위하시는 것 보게 하옵소서. 자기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전도운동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